아, 1억 6천만 년. 여기 서울이잖아요. 서울 이 땅은 지금 1억 6천만 년 전이에요. 대보 마그마, 대보 화강암 분출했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믿어? 딱 누가 믿어? 예. 그래서 내가 이 공부 시작한 거예요. 자, 따라서 누가 믿어? 38억 년 동안 누가 믿어? 1억 2천만 년 누가 믿어? 1억 6천만 년 누가 믿어? 단장 10,000년 전도 모르는데 누가 믿어? 자, 따라서 원자를 믿어라. 예. 그래서 이거 공부하는 거예요. 이번 12번 강의를 통해 갖고 이걸 통해서 곧장 여러분들은 암석학으로 들어가요. 생명의 본질로 들어가요. 별이 왜 빛나는가 들어가요. 왜 신생대에 지금, 예, 신생대에 남극이 왜 빙하가 되는가 들어가요. 요걸 통해서. 요걸 통해서 들어가는 게 바로 뭐냐면 따라서 동위원소. 예, 동위원소부터 먼저 할게요. 동위원소. 이거 암기할 필요도 없다는 걸 보여줄게요. 원리만 하면 암기 하나도 할 필요 없어요. 우라늄 있어요. 우라늄. 예, 그 유명한 우라늄. 자, 우라늄은 자연에서 동위원소가 많아요. 동위원소 개념은 물어도 필요 없어요. 보면 알아요. 자, 이거는 따라 원자핵. 자, 원자핵만 따져보면 돼요. 원자핵에는 중성자, 양성자가 있죠. 자, 이게 중성자, 양성자의 관계입니다. 이게 중성자, 양성자 하나둘 카운트 해봤더니 몇 개냐면 중성자 합해서 몇 가지 되냐면 따라서 238. 자, 그러면 중성자 개수가 몇 개 빨리 계산해 보세요. 238은 자, 92 플러스 뭐다 이거잖아요. 92 플러스 뭐인데 요 뭐가 바로 중성자요. 요게 N이요. 요게 양성자요. 됐죠? 자, 그러면 자, 이거 중성자는 몇 개요? 예, 바로 140. 요걸 기억해야 돼요. 이거 기억할 필요도 없어요. 지금 보여줄게요. 자, 중성자 계속 바뀐다. 양성 바뀌는 과정 보여줄게요. 자, 우라늄이 붕괴가 되면, 자, 딱 방사선 붕괴. 자, 이건 지구가 한 거 아닙니다. 자, 수도 없이 이야기하지만 지구는 아무것도 건드릴 수가 없어요. 자기 따라 자기 스스로. 야들이 스스로 흥분해갖고 붕괴가 돼요. 그래서 우라늄 238. 야는 원자폭탄이 안 됩니다. 원자폭탄은 따라 우라늄 235. 그거는 0.7%, 따라 0.7%. 예. 자, 우라늄 농축 들어봤었죠? 우라늄 농축이란 말이 뭐냐면, 우라늄 대부분 238인데, 우라늄 광석을 해갖고, 분해를 해갖고, 거기서 0.7%에는 235를 빼내는 과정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맨하탄 프로젝트가 20억 달러 이상 들었는데, 그거 뭐냐면 따라 발전소 만드는 거예요. 왜 발전소 만들어야 이걸 분리하겠다면 그래요. 오케이. 자, 이게 뭘로 바뀌느냐 하면, 예, 암기할 필요도 없어요. 토륨으로 바뀌어요. 자, 그 다음에 없이 뭐냐면, 요때마다 화살표에 따라서 alpha particle. Alpha particle 하나 빠져나가는 거예요. 자, alpha particle은 뭐냐면, 자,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만 빠져나가는 거예요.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됐어요? 자, 그러면 질량이 4개죠. 그러면 자, 208, 238에서 4 빼보세요. 자, 그럼 뭐, 230, 230.
234요. 이제 암기할 필요가 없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 다음부터 토륨에서 왔다가 야가 그 다음 어떻게 되느냐 하면, 자, 점선입니다. 점선을 가더니, 아, 갑자기. 예, PA로 가는 거예요. 이게 뭐죠? 프로탁티움. 예, 프로탁티움으로 가요. 요거 PA로 가요. 자, 이거 알아야 돼요. 지금 이거, 자, 이제 왜 이렇게 되는가 보세요. 여기서 보세요. 어디로 가겠어요? 일로 가는 거예요. 자, 이런 뭐 번호가 하나 줄어들었죠. 자, 요 과정 이해하는 빨입니다. 야는, 자, 양성자가 몇 개? 92개죠. 양성자가. 그러면 야는 양성자 91개죠. 자, 양성자 하나 어디 갔어? 아, sorry, sorry, sorry. Sorry. 여기로 갔어요. 자, 잘 따라오세요. 요거 보면 그냥 뭐 하나도 어려운 거 아니에요. 여기로 가서 어디로 갔어요? 여기로 갔죠. 여기로 가면 두 개 갔죠. 두 개, 이게 90이죠. 90이면 90에서 어디로 갔어요? 여기로 갔잖아, 다시. 요게 91번이죠. 자, 그러면 양성자, 여기 양성자 개수입니다. 자, 잘 들어요. 양성자가 한 개 불었잖아. 토륨에서 한 개 어떻게 불었어요? 그렇지. 이거 엄청난 이야기요. 예, 그렇지. 그걸 따라서 베타 붕괴. 별이 불타는 건 다른 말하면 베타 붕괴라 그래요. 우주의 비밀입니다. 이 전체 이야기만큼 중요한 이야기. 요 지금 화살표 하나가. 이 과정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바로 중성자가, 이 중성자가 뭘로 바뀌느냐 하면 양성자 하나로 바뀌고, 그 다음 자, 이거 계산해보세요. 전기 얼마? 중성자. 전기 제로. 이게 전기 얼마? 플러스 1. 그러면 전기 제로 하려면 뭐가 와야 되죠? 무조건 하고 마이너스 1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여 유명한, 자, 물리학 좋아하는 사람들, 여가 뉴트론으로 나오는 거예요. 예. 뉴트론으로 반, 안티 뉴트론으로 전자 뉴트론 이렇게 나와요. 엄밀하게. 이게 엄밀한 수식이요. 이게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죠? 중성자가, 요거 있는 중성자 하나가 양성자로 바뀌었기 때문에 번호가 하나 올라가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럼 그 다음 이 게임 하면 돼요. 자, 여기까지 왔는 거 이해했죠? 그러면 요거는, 자, 질량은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그대로요. 이거 암기할 필요 없다. 뭐, 234요. 예. 자, 234에서, 참, 너무 재밌어. 재밌는 정도가 아니야. 아이, 또, 잘 찍어줄게요. 아이, 빨리 하고 다른 거 할 게 많은데. 자, 토륨입니다. 토륨. 자, 토륨 알파 나갔으니까 234요. 234에서 점선을 찍어줘야 돼요. 이거, 자, 베타 붕괴. 베타 붕괴해서 뭐가 되느냐 하면 프로탁티늄 돼요. 프로탁티늄 질량수는 뭐 물어볼 필요도 없죠. 얼마 똑같아요. 질량이 안 바뀌었어요. 234. 근데 번호는 하나, 양성자 하나가 더 생겼어요. 그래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하면, 점선. 자, 점선은 무조건 베타 붕괴입니다.
점선은 베타 붕괴예요. 베타 붕괴가, 오이, 봤더니 우라늄으로 다시 바뀌어. 자, 이해하셨나요? <laughs> 이렇게 재밌어요. 야가 이렇게 와서 다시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근데 예전의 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세요. 자, 질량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일로 가는데 베타 붕괴니까요. 번호만 하나 위로 갔죠. 양성, 중성자 양성 바뀌었죠. 그럼 질량 얼마? 234. 오이, 같은 우라늄인데 번호가 다르죠? 따랐어요. 동위원소. 끝. 이게 동위원소예요. 이해할 거 자식할 거 없잖아. 자, 이게 과학이에요. 대부분 과학을 잘못 만난 거예요. 이렇게 안 만나기 때문에 동위원소가 뭐가 있고, 그 방사선 쬐고 동위원소, 아이고, 골 아파. 자, 이해할 필요 없다. 과학은 제대로 들어온 사람은요, 이해할 필요가 없는 학문이에요. 그냥 점선 끄면 그냥 답이 나와요. 됐죠? 답이 나왔잖아. 베타 붕괴. 그대로 안 바뀌어요. 자, 그 다음부터 여기서 또 바뀌어요. 자, 이제부터 실선이요. 자, 이건 알파 파티클 나가는 거예요. 뭐, 요렇게 나갔다는 거예요. 양성자 두 개, 중성자 두 개가 나갔다는 거예요. 그럼 질량이 어떻게 되죠? 뭐, 모르면 물어보죠. 질량이 얼마 말해야 돼요? 230이 되죠. 예, 물어볼 필요 없어요. 자, 그런데 야는 뭘로 바뀌느냐 하면, 자, 질량수는 무조건 230이 돼요. 자, 번호는, 원자 번호는 몇 개 줄어들어야 돼요? 두 개. 그럼 우라늄에서 두 개 빼 해보세요. 뭐가 나오는가? 토륨. 물어볼 필요 없지. 이제 여러분 다 알겠죠? 이거 암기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좋아갖고 얼굴이 환해져야 돼요. 안 그런 사람은 건치도 못 간 거예요. 토륨이 되는 거예요. 자, 방사선이 도대체 뭐고, 이게 다 이제, 자, 토륨에서 또 나왔어. 그래서 요걸 이제 점찍기 힘드니까, 자, 알파를 적으면 돼요. 다 알파요. 알파 파티클 나오면, 자, 질량수 빨리 계산해 보세요. 질량부터 재면 돼. 자, 주기율표가 얼마예요? 자, 200, 4개 빠지면 되잖아? 얼마? 226이 되는 거예요. 자, 뭔지 몰라. 근데 두 개 빠졌잖아. 자, 두 개 빼기 해보세요. 어디, 토륨에서 두 개. 자, 어디, 토륨 어디 있어요? 요거잖아. 하나, 자, 요, 악티늄. 라듐이요, 라듐. 잘 따라오세요. 이거 아닙니다. 요서, 라듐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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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잘하시네. 그렇지. 퀴리 부인이 백혈병으로 죽었는 그 라듐이요. 라듐이요. 자, 그 다음 또 여기서 알파 파티클 나와요. 자, 참, 이렇게 재밌는 걸. 자, 알파 파티클 나와요. 근데 원자폭탄 다 나옵니다, 여기서. 자, 그럼 이게 뭐죠? 자, 먼저 222. 예. 자, 원소가 먼저 두 개 줄어들었어. 뭐죠? 예. 라돈이요. 이제 그래서 라듐하고 라돈 관계가 뭔지 알겠죠?
예.
야가 붕괴되면 야가 되는 거예요. <laughs> 거꾸로는 아닙니다. 라돈 온천 저 일본에 가서 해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거 너무 믿지 마세요. 이쪽 과학계에서는 그거, <laughs> 예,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뭐, 그까지는 아닌데, 그냥 목욕탕에 정도 나오는 정도는 크게 문제는 없어요. 다른 좋은 점이 좀 있는 모양이더라고. 크게 문제는 없어요, 여기까지는. 자, 그 다음에 뭐겠어요?
또 알파가 나왔어. 이제 막 하면 돼. 알파. 자, 질량도 재봐. 뭐요? 218. 자, 두 개 빠지면 뭐죠? 놔두는 폴로륨이죠. 나왔어요. 자, 폴란드 이름 따갖고 퀴리 부인. 전부 다 퀴리 부인하고 관계있어요. 폴로륨 됐어요. 자, 여기서 또 마지막으로 알파 파티클 또 나와. 또 알파 파티클 나와. 이게 굉장히 유명한 계열입니다. 이거 하면, 자, 질량 얼마? 214. 와, 213 뭐다? 두 개 빽하면, 따라서 납. 이제 납의 비밀을 아는 거야. 납이요, 납. 예. 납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여러분들 납이 지구에 왜 그렇게 많은가를 이해하게 될 거예요. 예. 다른 걸로 아무래도 이해가 안 돼요. 납은 무지하게 많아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원자 번호가 이렇게 뒤에 있는데, 그보다 더 뒤에 있는데 이게 납이 왜 이렇게 많을까? 주기율표 보면 금방 답이 나와요. 왜 나오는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끝나면 그냥 아하 뭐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자, 214가 되죠. 이게 바로 납입니다. 자, 근데 야가 납이 214 납이 또 핵가닥 해갖고 베타 붕괴를 해요. 그럼 저 베타 붕괴 이렇게 올라가요. 자, 베타 붕괴 하면 이제 여러분들 계산할 수 있죠? 뭐가 돼요?
83.
자, 질량은 얼마? 질량부터 2, 3, 2, 1, 4.
234. 214.
자, 뭔지 몰라. 번호는 어떻게 돼?
83.
하나 붙지. 하나 붙는 게 뭐예요?
코로나스.
자, 이건 비스무스. <laughs> 이거 알아야 돼. 이거 알아. 다시 여기로 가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재밌는 게 어디 있어요, 세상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암기할 필요 없다니까. 바로 비스무스가 되는 거예요. 자, 비스무스는 야는 또, 자, 동위원소. 아까 얘기했죠. 여기서부터 어떻게 불안하다 그랬죠?
예.
쪼개져요. 자발적으로 붕괴해요. 붕괴했는데, 오이, 자, 이제 수직으로 내려올 때 뭐다? 알파요. 이거 내가 이번에 처음 하면서 이거 암기할 따라서 10분밖에 할애 안 했어요. 암기할 필요도 없어. 이 원리를 아니까 내가 그 전에 이거 옛날에 어떻게 했냐면 몇 년 전에, 아, 이거 좀 복잡하네 하고 뒤로 밀어놨어요. 이번에 봤더니 미루고 자시고 할 거 없어. 요 숫자 하나만 알면 돼. 그냥 도표만 알면 그냥 누구나 다 적을 수 있어요. 예. 자, 요게 알파 파티클. 자, 여러분 질량수 알잖아요. 질량 얼마? 210. 자, 이거 뭔지 모르지만 원소 뭐죠? 자, 알파 파티클이니까 알파면 원자 번호 백 얼마 해야 돼요?
81 탈.
가만 있어봐. 아니지, 두 개 아니지. 아, 가만 있어봐. 두 개지.
2개.
아, 쏘리. 이렇게 하면 돼요. 요건 하나 더 올라가. 그래서 재미가, 예, 요건 하나 더 올라가야 돼. 하나 더 올라가. 그러니까 내 지금. 그러니까 공부를 이렇게 하다 보면 헷갈린 것도 안 헷갈려도 돼요. 헷갈려도 걱정 안 해도 돼요. 항상 아니까네. 뭐가 결론을 아니까네. 자, 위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자, 따라서 나비포. 내가 기억했던 것 그밖에 없어. 나비포. 나비포. 포. PO. 예. 예. 하나 더 올라가는 거야. 베타 붕괴 하나 더 올라가면. 자, B에서 하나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죠? 예. 요로 가잖아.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요로 간 거예요. 예, 이제 이런 거 되게 좋아하네, 사람들. 요로 가요. 이제 PO로 가요. 자, 이제 드디어 동위원소 말 다시 나왔어요. 오이. P, 제로. 자, 얼마예요? 질량. 214. 근데 여기도 있잖아. 218. 이해하셨나요, 이제 동위원소? 이해할 필요도 없죠. 요런 관계를 동위원소라 그래요. 무지하게 많아요. 10개씩 막 이렇게 있어요. 예. 이거 지구가 건드렸나요? 지구가 이렇게 시겠나요? No. 따라 자발적. 예, 이거 방송 자발적 그러는 거예요. 예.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요소 다시 떨어져요. 자, 동위원소 보여드릴게요. 알파 파티클 나왔어. 자, 이제 뭔지 보세요. 알파 파티클 나오면 뭐가 나온지 한번 보세요. 질량수 얼마? 210이죠. 보세요. 210인데 알파 파티클 백 몇 번 해야 돼요? 두 번 하면 뭐예요? 어? 뭐죠? 다시 납, 따라서 다시 납. 이제 담이 많은지 왠지 이해하셨나요? 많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 납으로 가요. <laughs> 자, 이거 동위원소죠. 이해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재밌는 거예요. 이렇게 재밌어요. 과학을 누가 어렵다 했는가? 과학을 누가 어렵다 했는가? 어? 그걸 빨리 고소해야 돼, 그런 사람들. 이거 용서할 수 없어, 내가 봤을 때. 이걸 어렵다 하면 내가 할 말 없지. 숫자 헤아리지 못하느냐 물어보면 되지. 자, 근데, 따라, 여기 암기할게요. 나비포. 나비가 폴락 날아간다. 그래서 따라 나비포. 나비포 한 번 더 반복한다는 거예요. 그거 해보세요. 이제 나비포 한 마리 더 날려보내보세요. 예, 그냥 자, B. 이제 동위원소는 말이 이제 눈에 환하게 들어올 거예요. 비스무트 다시 올라가요. 근데 자, 질량수는 어떻게? 바뀌었어요? 안 바뀌었어요? 210. 자, 그러고 봤더니 뭐예요? 와, 세상에. 이 비스무트하고 다르잖아. 예, 설명 필요 없죠. 동위원소라는 거예요. 이 통쾌함. 예, 그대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이것도 한 번 더 포. 나비가 날아가는 거 포. 자, 이 동위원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얼마예요? 210이잖아요. 이거 다르잖아. 됐어요? 이거 다르잖아. 이거 다르잖아. 이거 다르잖아. 이걸 동위원소라 그래요. 동위원소를 알아야 신생대 기후학을 공부할 수 있어요. 동위원소를 알아야 암석의 나이를 잴 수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요소 다시 와, 카카카. 알파 붕괴가 일어나요. 자, 납이 무지하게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자, 졸지 말고, 졸지 말고. 예. 자, 알파 붕괴하면, 자, 뭔지 모르지만은 질량수. 자, 이거는 손 떨리게 적어야 돼요. 이건 내가 빨간 걸 적을게요. 이거 진짜 빨간 걸 적어야 돼요.
따라서 206. 특별한 숫자다. 206은 굉장히 특별한 숫자예요. 이건 우주적 숫자예요. 왜냐하면 잘 들었어요. 지구의 나이가 45.6억 년이라는 걸 밝혀낸 게 바로 납 206 동위원소예요. 자, 따라 위대하다.
위대하다.
야를 측정해서 지구의 나이가 정확하게 45.6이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 역사가 100년 이상 걸렸어요. 바로 결정판, 마지막으로 그 레퍼런스를 잡아준 게 납 동위원소 206이요. 어떻게 공부 안 할 수가 있어요? 지구의 나이가 45.6억 년이라고 정확하게 알아맞춘 이 동위원소가 납 206이요. 예. 이거, 여기서는 더 이상 없어요. 여기서 끝이에요, 이 계열은. 여기서 스탑 해버려요. 계속 그러면 우라늄 붕괴, 지구 우주에 우라늄 있던 거, 지구에 우라늄 때 계속 붕괴. 이게 붕괴하는데 얼마나 45억 걸려요. 이렇게 요거 딱 오고, 요거 갖다가 요거 딱 오고, 요거 최종 다 요로 오는, 요로 다 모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암석이 어디에 있냐 하면, 딱 지르콘. 지난 시간에 얘기했잖아. 요거, 요거, 야요, 야. 하하하하하. 요걸 또 막 해. 세상에, 이렇게 재밌는 세상이 어디 있어? 야가, 예. 야는 특별 대우해줘야 돼요. 지르콘 SiO4. <laughs> 그래서 내가 호주의 38억 년 암석 위에서 막 입에서 다시 한번 보세요. 박 박사 막 흥분해갖고 이 암석이 바로 35억 년 암석이라고. 근데 누가 믿어? 따라서 누가 믿어? 야가 믿는 거예요. 야가 이야기해 준 거예요. 지르코늄에 야가 아니고 지르코늄에 묻어있는 미량원소 우라늄이요. 바로 우라늄이 있다는 거예요. 그 우라늄이 납으로 바뀐 과정을 현미경 보고 측정하는 거예요. 지금 다른 분석을 하면 정확하게 요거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라늄하고 206 납 사이 비례를 딱 하면 우라늄이 붕괴된 연도가 다 나오는 거예요. 그 46.5. 어떤 암석이 38억 년, 어떤 암석 35억 년 탁탁탁 나오는 거예요. 우리나라 중생대 했더니 2억, 자, 따라서 2억 6천 년, 아, 1억 6천만 년. 요 서울이잖아요. 서울 이 땅은 지금 1억 6천만 년 전이에요. 대보 마그마, 대보 화강암 분출했다는 거예요. 그럼 누가 믿어? 따라서 누가 믿어? 예. 그래서 내가 이 공부 시작한 거예요. 자, 따라서 누가 믿어?
누가 믿어?
38억 년 동안 누가 믿어? 1억 2천만 년 누가 믿어? 1억 6천만 년 누가 믿어? 단장 10,000년 전도 모르는데 누가 믿어? 자, 따라서 원자를 믿어라. 예. 그래서 이거 공부하는 거예요.